우리에게 정말 많은 질타를 바랍니다.
노동조합을 너무나 사랑했던 박현정 위원장님의 마지막으로 이곳에
박현정은 죽었어! 이게 말이 돼! 모두가 당신의 죽음을 믿을 수가 없었고 인정할 수.
가슴만큼이나 얼어버린 어둠이 내리면 나는 또 갈 곳 없이
효성노동자의 민주화를 위해서 조합원들의 고용과 임금과 복지를 위해서 누구보다 헌신적으로 투쟁했던 고 박현정 위원장, 잠시 후 이 자리에 도착합니다.
버린 없는
퇴근하시는 동지들 잠시만 발걸음 멈추시고 마지막 걸음 발걸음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효성 노동자를, 효성 노동조합을 너무도 사랑했던 바보같이 투쟁함을 한결같이
언제였던가 지금 걷고 있는 이 거리가 내게도 희망을 주는 출근길이었는데 그때는 어쩌면 내가 온 세상을 만든다고 그래서 내가 이 세상의 주인이라 믿었는데 이제는 이 겨울밤
사랑했던 박현정 위원장님을 함께 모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효성 노동자들을, 노동조합을 너무도 사랑했던 박현정 위원장님을 마지막으로
노동을 이룬 나의 빈손이 에서 흔들리며 나와 함께 걷고 있구나.
우선.
언제였던가 지금 걷고 있는 이 거리가 내게도 희망을 주는 출근길이었는데 그때는 어쩌면 내가 온 세상을 만든다고 그래서 내가 이 세상의 주인이라 믿었는데.
흔들리며 나와 함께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천구백육십삼 년 울산 남구 성암동 인남 임여종 산남으로 출생하셨습니다.
지금도 지역본부 뒤편 컨테이너 사무실에 가면 동지의 밝은 얼굴을 볼 수 있을 것 같고, 효성공장 정문 앞에 가면 효성자본을 질타하는 동지의 우렁찬 목소리를 들을 수 있을 것 같고, 장기투쟁사업장 현장에 가면 동지의 힘찬 팔꿈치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어떻게 당신을 보내야 합니까? 그러나 동지가 지난 세월 보여주었던 그 세심한 마음과 정신, 그, 그 발걸음과 노력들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못다 이룬 약속이 못다.
아무리 엄혹한 정세하에서도 여유만만했던 당신의 농담과 호쾌한 웃음소리가 아직도 우리 귀에 쟁쟁한데 박현정 동지는 어찌 이렇게 말없이 누워만 계십니까?
박현정 동지로 살겠습니다. 억지로라도 등에 업고 병원에 갈 걸 그랬습니다.
하늘 세상에 편히 되시라는 축원을 담아 제를 지내겠습니다.
동지의 삶을 가장 아프게 지켜왔던 꽃보다 어여쁜 박씨 신분이 여사.
사랑하는 박씨와 가장이 되는 고통을 당신이 못다한 사랑, 여기 당신
숨죽이던 그 느낌도 피투성이 비구름 되어 진달래 타는 언덕 되어 머물 수 없는 그리움으로 살아오는 동지여.
휘날리던 그 깃발은 가슴 동여맨 영혼이었소. 치던 바람 그 함성은 검푸른 칼날이었소.
우리 지금 여기에 발걸음 새로운데 머물 수 없는 그리움으로 살아오는 동지여.
주의하십시오.
굽이치던 저 물결도 살아오는 동지의 새여명의 눈빛으로 간다 터진 물줄기로 간다 해방의 거리로 머물 수 없는 그리움으로 살아오는 동지여, 머물 수 없는 그리움으로 살아오는 동지여.